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또 제품 개봉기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에 굉장히 핫한 액션캠이 하나 나왔죠. 저는 요 제품이 공개된 것을 보고, 그다음에 유튜버 분들의 후기를 몇 개 보고 바로 지를 생각을 하고 바로 결제를 진행을 했는데요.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액션캠들이 몇 개가 있었는데 전부 다 당근행으로 처분해 버렸습니다. 오즈모 포켓2 짐벌 탑재된 제품이죠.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올해 초에 리뷰를 했었던 인스타360의 고투, 1인칭 영상 찍을 수 있는 굉장히 가벼운 액션캠이죠. 요 두 개를 제가 당근에다가 처분하고 바로 요 제품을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제품이냐면은 자, 인스타360 X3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기존에 있던 X2 제품의 후속작이고요. 어떤 용도로 나왔냐면은 360도 촬영을 해서 굉장히 다양한 편집을 할 수 있도록 나온 액션캠입니다. 제가 사실 고투를 구매를 할 때 요 이전 버전인 X2를 고려를 했었어요. 근데 결정적으로 포기를 했던 게 뭐냐면은 제가 자동차 1인칭 영상을 많이 찍고 싶었고, 그러다 보니까 머리에 달 수 있는 굉장히 가벼운 캠을 선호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X2 같은 경우에 360도 촬영을 동시에 하면서 결국은 편집을 굉장히 이쁘게 해야 된다는 점이 있거든요. 뭔가 편집이 어려울 것 같고 좀 되게 까다로울 것 같아서 사실 X2는 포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다면은 전방 영상이 화질이 조금 좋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얘는 360도는 4K로 찍었었는데 전방만 찍고 싶다면은 화질이 조금 떨어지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단점들이 X3에서 많이 보완이 됐고요. 그리고 이렇게 액정도 굉장히 커지면서 편의성이 상당히 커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리뷰 영상들을 보고 바로 질렀는데요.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그냥 개봉기만 찍어보고 제가 내일 강릉으로 일이 있어서 떠나게 됩니다. 그때 드라이빙 영상을 한번 요 캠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품이 바로 있는데요. 제품이 생각보다 상당히 큽니다. 리뷰 볼 때는 좀 못 느꼈는데 오, 제품이 생각보다 크네요. 그리고 무게감도 굉장히 있습니다. 마치 차량용 블랙박스처럼 생기기도 했네요. 요렇게 달면은 약간 아이나비 느낌 나죠. 그쵸? 무게가 굉장히 무거워서 뭔가 신체에 달고 찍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캠이 바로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구성품들이 있겠죠. 이거는 제가 항상 해보는 작업인데 요 뒤에 뭐가 있을까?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뒤져보지 마세요. 그래서 여기에는 아마도 뭐 케이블 그리고 설명서 이런 것들이 들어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기본 제품을 샀기 때문에 아무런 추가 구성품이 없어요. 그래서 요 케이블 있고요. 그 다음에 파우치는 기본적으로 주는 것 같네요. 요거는 조금 좋습니다. 이게 렌즈 파우치, 렌즈가 상당히 또 카툭튀 버전이기 때문에 렌즈 파우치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주네요. 렌즈 파우치가 아니라 전체 파우치인 것 같습니다. 집어넣으면은 잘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파우치를 기본으로 주는 액션캠도 처음 봅니다. 진짜 이거는 되게 섬세하고 마음에 드는 점입니다. 굉장히 칭찬할 만한 점이죠. 그리고 설명서와 스티커들이 들어있고요. 이것은 그 렌즈 닦는 안경 닦기 같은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이런 스티커 로고도 있고요. 설명서들 잡다하게 있고, 일단은 첫인상은 생각보다는 약간 당황하게 만드는 무게와 크기, 네, 놀랄 수밖에 없네요. 하지만 이렇게 액정이 보이게 됨으로써 굉장히 장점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케이블 선 꼽는 데가 있고요. 네, 여기가 아마 이제 배터리랑 그런 것들 넣는 거, 배터리네요, 배터리. 여기 micro SD 카드 넣는 부분이 요 틈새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마이크 버튼 양쪽에 있고요. 여기 이제 반대편에 보시면은 전원 버튼이 있고, 네, 이렇게 전원을 키면은 설정이 나옵니다. 네, 한국어도 있네요. 기본적으로 5.7K에 30프레임으로 촬영이 되고요. 그래서 프레임은 이런 식으로 5.7K에서는 이렇고, 4K에서는 슬로우 모션을 찍을 수 있는 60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해상도는 이렇게 두 개, 당연히 360도 촬영이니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것 같고요. 여기 동영상과 그다음에 사진 찍을 수 있고, HDR 사진, 그다음에 뭐 인터벌 촬영, 그다음에 연속, 스타랩스, 그다음에 뭐 이런 것들. Active HDR이 바로 여기서 자랑하는 거죠. 굉장히 안정화되면서 찍을 수 있는 그런 영상이라고 하고요. 전면만 찍고 싶으면 이렇게 싱글 렌즈 이렇게 누르면은 전면 뭐 셀피 모드, 그다음에 loop recording 이런 기능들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360도에 놓고 동영상을 선택을 하시면은 이제 우리가 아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요게 셔터 버튼, 요게 메뉴 버튼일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Q라는 버튼이 있는데, 이게 퀵 메뉴라고 해서 이렇게 내가 지정해 놓은 거, 뭐 스키를 타면서도 찍을 수 있고, 뭐 사용자 지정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차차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개봉기 인스타360 X3의 개봉기만 간단하게 찍어봤습니다. 생각보다 당황스러운 첫 이미지이긴 한데 영상이 어떻게 찍힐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생각보다 360 GO2의 활용도가 너무나 떨어졌어요. 사실 사자마자 두 번인가 찍고 후회를 많이 했었는데 마침 또 새로운 장난감이 출시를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이 친구가 운전할 때는 이제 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360도 촬영을 다 해주기 때문에 영상 대충 싹 찍어 놓고 편집을 재밌게 하는 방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그리고 제가 촬영을 접고 갑자기 이거를 까먹었네요. 이게 뭐냐면은 인스타360 요 360도 촬영 카메라의 필수품입니다. 바로 invisible stick이거든요. Invisible stick이 뭐냐면은 요 스틱에 카메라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면은 이 스틱이 안 보이고 마치 드론이 찍는 효과처럼 나타내는 그런 스틱입니다. 그래서 요 스틱을 써야지만 그 프로그램 자체로 소프트웨어로 지워지면서 촬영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요 스틱도 같이 이제 세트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내일 연결을 해보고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요 스틱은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70cm짜리, 하나는 120cm짜리까지 연장되는 게 있습니다. 근데 120cm 연장되는 거는 이렇게 길이가 조금 긴데 70cm 연장되는 거는 요거 한 절반 정도 10몇 cm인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활용도에 따라서 선택하셔서 구매하면 될 것 같아요. 요 가격은 19,000원, 그 다음에 아까 70cm짜리는 26,000원인가 뭐 그렇습니다. 요거 이용해서 내일 한번 촬영해 볼게요. 안녕.